안녕하세요. 오늘은 라면 먹으면서 큐티팝 메이크업 아티스트 앨범 해볼게요. 일단 요걸 먹으면서 하는데요. 요거 다 저거 못하면 치는 거예요. 여기 스티커 있습니다. 세종 있죠? 일단 가볼게요. 제가 일단 요거 해놨거든요. 일단 이렇게 까졌는데 왜 안 까지나? 엄마 이거, 엄마 요것저것 먹으면 안 돼. 이걸 꺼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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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닙니다. 그리고 왜 이렇게 안 까지냐? 아, 파인애플 맛 멘토스 새로 나온 것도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부시고 일단. 엄마 눈 스티커 맛있다. 첫 번째는 눈 스티커네. 눈에 집어넣을게요. 입도 있네요. 입인가 요거 엄마? 입 맞아? 입 스티커지? 일단 입을 벌리는 걸로 해볼게요. <laughs> 좀 예쁘네. 됐고요. 일단 요걸 깔게요. 옷도 입힐 수 있어요, 여러분. 근데 더 있거든요. 나머지 얘네들도. 맛있어요.
엄마도 하나만 줘.
엄마 줘보겠습니다.
멘토스.
상큼해요, 엄마. 조금 달콤한 맛. 안 신다. 여기 씻었는데 안 쉬어요, 별로. 이렇게 고마웠어요. 아, 끝나면다. 이거 좋네. 짠.